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힘내십시오, 목사님.
여러 가지 질문이
네, 친절하게 잘 수사하시는 분들이 해주셨고, 그렇지만 이제 강도 높은 수사였습니다. 네, 잘 받았고요.
검찰에서 직무 관련성 여부에 관한 추궁도 있었나요?
네, 당연히 있었죠. 있었으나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알고 있는 것을 충분히 다 이제 소회를 밝히고 사실관계 확인을 해줬으니까 그걸 판단하는 거는 이제 검찰의 몫이겠죠. 네.
누차 말씀드리지만 기자들이 직무 관련성에 대해서 여쭙는 것은 이 장소가 검찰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검사들이 그걸 판단한다고 아까 말씀도 해주셨고, 질문을 들어보시면 검사들이 좀 어떤 점에 주안점을 두고 있어 보였나요?
네.
직무 관련성에 대해서 대충 질문을 들어보시면 아, 이 사람들이 여기에 지금 주안점을 두고 있구나 하는 부분이 생각이 나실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은 제가 여기서 밝힐 수는 없고 검찰이 알아서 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 사건이 발생하고 폭로된 지 5개월 가까이 되도록 한 번도 검찰이 수사를 하지 않고 방치 내지는 무관심하다가 총선에서 야권이 압승을 하니까 이제 보여주기식으로 물타기식으로 하는 처럼 신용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 기존의 주류 언론들과 검찰들의 이런 카르텔 같은 것 때문에 저는 언론도 믿지는 않고 검찰도 믿지는 않아요. 그런 상황 하에서 저는 충분하게 진실을 다 말했고, 이제 그런 부분은 직무관련성 여부나 이런 부분은 검찰이 고민하면서 판단하겠고요. 또 20일 날 저울의 소리 대표가 고발인의 신분으로 또 조사를 받으니까 그거와 더불어서 다 종합적으로 이제 판단을 내리라고 보고요. 이제 시작이니까 지금은 우리가 성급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목사님께서 이제 아까 사건의 본질, 본인이 생각하시는 사건의 본질도 얘기를 하셨지만 혹시 오늘 명품 가방 외 다른 선물들에 대한 질문도 있었어요?
물론입니다. 모든 거 제가 건네준 선물에 대한 의미, 어떻게 전달했으며 왜 전달했고 그런 거를 다 소상하게 설명했고 질문 조항에 있었습니다.
직접 목격하셨다고 하는 인사청탁에 관한 질문도 있었나요?
물론입니다. 예.
검사가 내용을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혹시 어떻게 질문을 했어요?
예, 있는 사실 그대로. 예. 제가 방송에 나가고 인터뷰했을 때 공개된 내용, 그 모든 다 내용들이 오늘 다 진술됐습니다. 요 정도로 하죠.
네, 피곤하신데 그만
예.
오늘 검찰에서 요청했던 자료들이 있는데 그러면 원본 영상이나 카톡 자료들도 다 제출은 안 하신 건가요?
끝내시죠.
다 제출 아무것도 한 거 없습니다. 저는 아침에도 들어갈 때 말씀드렸지만 저는 가지고 있는 자료가 하나도 없어요. MBC, 그때 당시 MBC 소속 장인수 기자에게 모든 자료를 다 넘겨줬고 마음껏 취재하고 이제 보도하라고 넘겨줬기 때문에 아마 검찰에서 장인수 기자를 소환한다거나 장인수 기자에게 참고인 출두를 해가지고 자료 요청을 하겠지만 저는 없으니까 없다고 그러는 거고, 또 장인수 기자는 또 가지고 있는 게 본인도 자타가 있는 데서 인정을 했으니까 그 부분은 조금 더 거짓이 없습니다. 네.
목사님께서 이제 김건희 여사와 나눴던 카톡 자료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장희수 기자에게 넘겨줬다는 말씀이시죠?
네, 모든 게 다 장 기자가 다 저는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보도가 목적이니까 내가 가지고 있어야 그거는 아무 소용도 없고 다 담당 취재 기자한테 그때 당시 다 넘겨줬습니다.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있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최재영 목사님 화이팅!
자, 최재영 목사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언론을 목사님 보도하라!
최 목사님 힘내세요!
네, 고맙습니다.